아시아투데이 홍선미입니다. 쪽에서는 이제 노란봉투법, 양곡법 이런 거 처리를 빨리 하겠다고 했었는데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좀 쟁점 법안은 이제 좀 처리를 이제 보면서 하겠다 뭐 이런 입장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당하고 약간 메시지가 좀 다른 느낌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부분에서 당하고 메시지가 다른지 정확한 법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당에서 이제 노란봉투법이나 양곡법 이런 것도 이제 빨리 처리를 하겠다고 했었는데 제가 네, 제가 지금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하여튼 그런 쪽으로 좀 얘기가 속도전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갖고 이제
네. 그런 말이 발표가 나왔나요? 제가 정확한 보도를 제가 아침마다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지금 노란봉투법하고 양곡법에 관한 국회 입장이 정확하게 명기된 제가 멘션이 기억이 안 나서 여쭤보는 겁니다.
네. 아, 예.
그냥 전반적인 태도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 요게 같이 가시는 건지 사실 방송 3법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그 부분은 일단은 확인하고 저한테 기사를 제가 놓쳤다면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정무수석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그리고 신임 장관과 당정협의를 거쳐주고 재정에 수반되는 법안일 경우에는 재정당국과 협의해서 진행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상임위원장들께 정무수석이 당부드리고 그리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과 같이 연동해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